어?
아, 아깝네.
좀 한다? 여기까지 오면 내가 이렇게 잡아야지.
네.
어? <laughs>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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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아니, 엄마! 엄마, 그러면, 아니, 엄마! 아니. 아니.
고맙습니다.
아니.
쇼파에서 하루 살기 하자고?
아.
아니, 엄마는 챙길 게 없어. 엄마는 진짜 자신 있다. 커피와 핸드폰과 간식, 그리고 이불, 뭐 이런 것만 있으면 되지 않겠어?
<laughs>
아유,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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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쓰레기통.
어?
쓰레기통.
아니, 쓰레기통을 그렇게 통째로 갖고 온다고?
네? 아, 네.
해나야, 그리고 너 공부책도 가지고 와.
싫어.
공부, 쇼파 위에서 공부하자.
그건 좀. 아니, 놀고 있는데 왜 공부를 해?
왜? 아, 쇼파에서 하루 살기잖아. 하루 놀기가 아니고.
아니, 싫어. 아니, 하루 놀기야. 이거 간식은 같이 먹자.
생각해볼게. 너 여기 선 넘어오면 안 되는 거 알지? 여기 쇼파 밑으로 내려가는 거 기회는 단 2번.
내 태블릿 안 챙길 뻔했어. 그리고
아, 빨리 와! 시작 좀 하자!
<laughs> 아니, 엄마 이제 이미 시작했잖아.
다 챙겼어?
응.
확실해?
응.
줄넘기는 왜 가져온 거야?
아, 이거 <laughs> 여기 일어나서 줄넘기 하다가 저기 뭐 떨어졌을 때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아, 그걸로 가져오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준비, 시작!
아니, 엄마. 일단.
이제 내려갈 수 없어요.
아, 기회 있잖아.
2번. 여기서면은 한 48시간도 살겠다. 근데 커피를 좀 충전을 좀 해올걸.
커피 얼만큼 있는데?
커피가 지금 얼마 없어요.
아, 물 안 챙겼다.
<laughs> 이따가 한 번 내려갈 때 한 번에 저기다 써놓고
한 번에 다 가져요. 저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엄마는 간식 먹어야지.
아니, 나도 같이 먹기로 했지.
너 저거 먹어. 견과류. 아, 아이스크림 갖고 올걸.
<gasps> 그러네. 쓰레기통이 어딨어?
쓰레기통 엄마 여기다 그냥 올려놓으면 돼.
더러워.
이따 한 번에 버리면 돼. 소파에 있으니까 너무 좋다. 너 내려가면 안 된다. 발을 딛는 순간 한 번으로 인정이야.
오케이. 나 하나만.
싫어. 맛있어. 짭짤해. 아이고. 헉! 아, 과자가 저길로 넘어갔어. <laughs> 아, 내 포스트잇. 어떡하지?
내가 이따 갖고 와야지.
줄넘기 한 번만 빌려줘.
안 돼.
<laughs>
어? 되겠는데? 고마워. 이거를 가져와 볼까? <laughs> 이 젤리.
야! 아, 그런 거 가져가지 말라고, 내 거.
<laughs> 아니. <laughs>
아, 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아니, 주라고 내가 꺼냈어.
그래, 내 거 건들지 마.
아니, 포스틱은 엄마 거 아니야, 이제.
아니야. 그러면 너가 딱 가져왔을 때 엄마 손으로 이렇게 잡아야지.
아니, 그거는 선 넘은 거야, 그럼.
해봐.
어?
과연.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내 포스트잇!
아니, 엄마, 그러면 안 되지.
내 포스트잇!
아니, 엄마, 내가 한 거잖아.
야, 여기는 내 선이야. 감사합니다.
아니, 엄마! 아니, 엄마! 아니, 엄마! 아니, 내가 한 거잖아.
야, 너가, 야, 커피 쏟아져. <laughs> 저리로 가.
아니, 주라? 아니, 엄마, 내가 했잖아!
여기다 놔야지.
어.
아니, 엄마 구역에 있던 거잖아. <laughs> 야! 너 그거 많이 먹어라. 아, 물티슈 챙겨올걸. 그치? 이따가 물티슈, 화장실, 아이스크림, 커피. 그리고 줄넘기.
안 돼!
<laughs> 저 줄넘기를 내가 가져와야 되겠어.
안 돼.
<laughs> 안 되겠어, 저 줄넘기.
안 돼. 넘으면 안 되지.
저거는 필수템이네. 야, 너 넘어오지 마.
<laughs>
넘었어, 너 지금.
아니, 아니야. 에이, 줄넘기. 아니, 물건은.
아니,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아니, 주라고. 내가 했잖아.
야, 너 그래서 오징어즙 가져갔잖아.
<laughs> 그건 내가 한 거잖아, 이것도.
야, 됐어. 이제 그만해.
아니, 저것도 내가 했잖아. 이 줄넘기는 필수템이었어.
어? 여기 오징어즙 떨어졌다. 이거 엄마 거. 이거 엄마가 먹어야겠다. 떨어진 것도.
아, 더러워.
어쩔 수 없어. 아주 내 소중한 내 간식이야.
<laughs> 귀여워.
이건 가져갈 생각하지 마. 여기 멀리 떨어뜨려 놔야겠어.
나 내려가고 싶은데?
뭐 하게?
내가 화장실 가게.
갔다 와.
아.
엄마는 아껴 써야지. 엄마는 아직 커피도 남았고. 저 과자 올려놔, 내려간 김에. 먹어. <laughs> 손 씻고 와, 한번. 지금 내려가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고 와. 야, 왜 엄마 손 넘어.
내려가 있는 시간은 이제 10초 줄 거야. 10, 9, 8, 7, 6, 5, 4, 3, 2, 1.
아.
너 옷은 왜 갈아입었어?
나? 더워서.
뭐 가져왔어? 한번 소개 좀 해줘봐.
잠깐만.
엄마도 참고 좀 하게. 이따 너보다 더 잘 가져와야지.
안 돼. 안 돼.
해봐. 뭐 과자, 뭐 물티슈, 물 이런 거겠지?
아, 물티슈!
너 이제 한 번 남았다? 이제 끝이야? 가져올 거 다 가져왔어?
아니.
뭐 하고 왔어?
근데 왜 시간이 정해져 있어?
내려가서? 아니, 그러면은 시간이 안 정해져 있으면은 바닥에서 1시간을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일단은 누가 밥 먹어야지.
아니, 아이스크림이 왜 거기서 나와? 너 흘리면은 알지?
아니, 몰라.
엄마 이불 위에서 먹는 거 제일 싫어하는 거 알지?
모르는데?
한번 흘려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흘려봐봐.
맞을 것 같아.
아, 누워있으니까 해나 너무 좋다. 쇼파에서 하루 살기 너무 행복하다.
응.
맨날 아까 우리?
안 돼. 힘들어.
봐봐. 흘렸지? 야, 너 빨리 가서 씻어. 두 번째다, 이제. 너 지금 내려가면 이제 못 내려가. 내려간 김에 뭐 이것저것 다 가지고 와.
그러려고.
5분 동안 내려갈 수 있어요. 지금부터 5분 시작. 그거는 왜 가져와, 매트는?
발에 안 닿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아니, 아니지, 아니지. 그것도 그럼 바닥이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딱 땅바닥에 닿아야지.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인정을 못 하겠어.
아니, 할 수 있어.
어쨌든 소파에서 내려가는 거잖아. 그게 바닥인 거야, 그러면.
아니, 근데 바닥이 아니잖아, 내려가도.
아니, 어쨌든 바닥에 지금 깔려 있잖아.
아니, 근데 이건 바닥이 아니잖아. 매트잖아.
아이, 그런 식으로 하면 진짜 재미없다, 해나.
아니, 그럼 엄마도 해. 봐봐.
자, 그러면은, 자, 봐봐.
이거 뭐야? 봐봐.
그러면은 이거 이불을 바닥에 깔고 그냥 걸어가면 돼?
응.
그러면은 바닥이 아닌 거야?
응.
그런 게 어딨냐?
여기 있어.
이렇게.
아니, 아무튼 이거 뭐야?
매트, 근데 그걸 바닥에, 근데 봐봐, 소파에서 내려가지.
그리고 이건 바닥이지.
어? 두 발을 땅에 딛지. 그럼 소파에서 내려간 거야? 아니면 소파야?
소파 아니야.
소파에서 내려간 거지. 그럼 그게 곧 바닥이지.
아니, 소파에서 내려간 건 맞아, 맞아. 근데 바닥이 아니잖아.
아니, 소파에서 하루 살기니까 소파를 떠나면 안 되지, 바보야.
아니, 바닥이 아니야. 바닥은 안 돼, 아니야.
그럼 이거 타고 이렇게 밀면서, 어? 청소기도 가고 <laughs> 화장실도 가고 그럴 수 있겠네, 그러면?
<laughs> 아니. 그래?
그게 소파에서 하루 살기야?
어.
아닌 것 같지?
<laughs> 미는 건 안 되지.
그리고 너 시간 지금 다 됐어. 5, 4, 3, 2, 1, 땡. 아, 엄마는 두 번이나 기회가 남아있어, 아직. 아주 좋아.
어쩌라고.
다 이제 끝났어? 이제 엄마 내려간다? 기대해. 엄마가 뭘 가져올지. 일단 커피를 좀 충전을 하고.
자, 지금부터 5분 시작.
지금부터 5분 동안이라고?
엄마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 아이스크림 갖고 올게. 그리고 짠! 너가 아까 먹고 싶었던 아이스크림. 아주 맛있는 아이스크림.
한 입만.
짜라란. 싫어. 엄마는 그래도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내려갈 기회가. 왜 너는 두 번 다 썼지?
양보할 수 있는 기회 있어.
<laughs> 양보? 양보란 없다.
어.
핸드폰 배터리 몇이라고?
89.
저거는 태블릿은 29?
29.
일단은 태블릿으로 놀다가 배터리가 닳아. 그러면 핸드폰으로 놀겠지. 그러면은 핸드폰 시간이 다 돼. 그러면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여기 있는 핸드폰을 가져가서 시간을 주던지.
엄마 이거 봐. 아니.
가져가 보시던지. 자.
1990. 비켜.
넘지 마. 너 선 넘지 마.
여기까지인데. 아니, 엄마 잡으면 안 되지.
<laughs> 아, 접을 거야. 내 핸드폰인데 내가 잡는 거 안 돼?
안 되지.
자, 이렇게 하고 있을게. 올려만 놓을게.
아니, 손 빼봐. 한 번만 해보게.
안 돼. <laughs> 어? 넘어온다, 너 자꾸. 너 무릎 이미 넘어왔다. 어? 너 넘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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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딱밤 한 대 맞아. 이리 와. 너 규칙 안 지켜? 너 엄마 그러면 그냥 넘어가.
안 돼.
어? 너 한 번 넘었으니까 엄마 한 번 기회 있는 거지.
어. 아니, 나만큼 넘어와야 돼.
너도 넘었어. 너만큼?
응.
오케이. 너 한 요 정도 넘어왔었다. 요만큼.
응.
엄마도 손 여기다 짚는다.
응. <laughs>
야, 너 도망가기 있어?
어.
과자 한 개씩 바꿔 먹자. 해나 거랑 엄마 거랑 하나만 바꿔 먹자. 엄마는 기니까 너 거 두 개 줘. 두 개? 자, 가져가. <laughs>
엄마. 아니. <laughs> 아니, 엄마 신고한다.
뭐라고 신고할 건데? <laughs> 자, 아니, 안, 가져가, 가져가. 밥을 어떻게 먹지? 응? 엄마는 한번 내려가서 먹고 오면 되거든?
나는?
너는 엄마가 주는 거 먹어야 돼.
어. 잠깐만.
What?
또다시 나타난 줄넘기.
아니, 뭐 할 건데? 그거 저거? 저거?
어. 너무 뭔가?
멀지, 바보야.
<laughs> 안 넘었다.
야, 왜 자꾸 내 포스틱을 건드려?
아니, 공이 <laughs> 건드리고 안 했는데. 어?
야!
아니, 왜? 아니, 왜?
아싸!
아, 이거는 안 해. 아빠! 엄마가 내 물건 가져갔어. <laughs> 주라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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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됐다. <laughs>
아, 엄마 손가락, 손가락. 아, 아파. 이거 봐. 어?
아, 아깝네.
좀 한다? 여기까지 오면 내가 이렇게 잡아야지. 어? <laughs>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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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아니, 엄마! 엄마, 그러면, 아니, 엄마! 아니! 아니,
고맙습니다.
아, 좀, 좀, 좀.
알았어, 알았어. 자. <laughs> 뭐 근데 간식 그만 먹어. 이제 밥 먹어야 돼. 엄마는 이제 밥을 하러 가볼게요. 5분 동안 엄마 밥하고 올게.
응.
야, 하지 마!
아니, 내 거야.
뭔데, 뭐.
포스트.
포스틱은 엄마 거야. 안 되겠다. 이거 저기 갖다 놔야지. 내 소중한 보물들. 나 빨리 밥해야지. 밥을 어디서 먹는 게 좋을까? 책상 잠깐 빌려줄 테니까. 똑바로 앉아. 여기서 먹을래?
좋아.
이렇게? 너 흘리면 진짜 근데 대신 진짜 혼나는 거야. 알았지? 대령이요. 뒤로 딱 붙어, 너.
잘 먹겠습니다.
다 먹어. 너무 높지? 책상이 너무 높다. 먹을만해?
응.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
밥을 다 먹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여기 밑에 쓰레기가 <laughs> 완전히 난장판입니다 지금.
저 포스트!
아! 뭐야!
핸드폰은?
핸드폰 여기 있는데 보조 배터리.
아!
아, 엄마 지금 배터리 없는데. 아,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책상에. 이럴 수가. 아니야, 물은 엄마도 있어. 여기 있어.
아! 귀여워.
저 소중한 물이야. 지금 아껴 먹어야 된다고. 근데 너도 배터리 없지 않아?
TV를 틀자. 내 먹고 나오는데.
야! <laughs> 너 넘어가겠다.
틀자. <laughs> 저기 있어, 어떡해.
어디?
네.
<laughs> <laughs> 어떻게 알았어?
소리가 나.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니, 저거 어떻게 좋아?
봐봐, 너가 지금 포기하잖아? 그러면은 TV도 마음대로 볼 수 있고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어. 포기해. 딱밤 그냥 10대 맞고 말겠다. 지금 시각은 7시 10분. 밖이 이제 어두워지고 있어. 우리 지금 여기서 한 5시간 있었던 것 같아.
진짜? 우리 몇 시에 시작했더라?
한 2시 이때쯤 시작했던 것 같아. 엄마 배터리가 지금 몇 프로니? 포기를 외쳐볼까요? 하나, 둘, 왜?
아니, 하지 마. 끝내기 싫어.
어?
끝내기 싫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기회 한 번씩만.
아니, 그게 아니고, 끝내나 안 끝내나 똑같아. 그냥 너는 어차피 소파에 앉아있을 거잖아.
응.
하나, 둘, 셋. <laughs> 왜?
아니.
그냥 소파에 앉아있어.
아니, 하지 마.
아니, 엄마 배터리가 없다고!
아니, 가져오라니까, 그럼?
아니, 그거는 규칙 위반이야. 그냥 가서 씻어라, 너도.
싫어. 아직 포기 안 했어.
엄마는 포기를 외칠 참이야, 지금.
아니.
엄마 지금 할 일이 산더미다, 해나야. 오늘 하루 재밌었죠?
아니.
이제 인사해줘.
아니, 싫다.
엄마는 <laughs> 실패!
아니, 말 안 했어.
<laughs> 실패입니다, 엄마.
아니.
인사해줘, 이제. 아니, 쇼파에서 하루 살기가 아니고 이거는 쇼파에서 5시간 살기. 이제 정리 좀 하자, 여기. 아, 여기 쓰레기 대박이야. 내려가 볼까요?
아니요.
하나, 둘, 셋.
아니.
짠!
오케이, 이리 와.
자, 딱밤 때려.
10대.
여기. 아야.
9.
아! 해나는 이제 씻으세요.
싫어요.
아이고, 좋겠다. 이거 치워. 안녕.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
바이바이.